엠엘비 키즈에서 제가 수영복 소개해드릴게요. 남아 여아가 함께 입을 수 있고 이렇게 수영 모자까지 세트로 한꺼번에 구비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전면에 엠엘비 키즈 로고가 아주 귀엽게 들어가 있고요. 배색 컬러감 자체도 너무너무나 사랑스러운 느낌의 수영복입니다. 전체적으로 긴 기장감으로 자외선으로부터 우리 아이를 지켜줄 수 있고 또 왼쪽 소매 부분에 유브이 인디케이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외선을 손쉽게 파악하실 수 있는 그런 수영복입니다. 우리 아이들에게 색상 고르는 즐거움을 선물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짠! 요 슬리퍼는 엘에이 다저스와 뉴욕 양키즈의 로고가 아주 귀엽게 들어가 있는 슬리퍼인데요. 이렇게 발 바닥 부분 그리고 발 등 부분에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. 워낙 가벼워서 정말 드는 느낌도 안 나거든요. 그리고 굉장히 폭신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먼저 찾는 그런 슬리퍼라고 합니다. 총 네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swimwear와 슬리퍼, 지금 롯데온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